안녕하세요, 떼린입니다. 레이드 보스 중에 장미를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장미가 뜨는 위치는 어둠숲에 여기 구석에 있는 이 부분으로 가면 장미를 볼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이 채팅창을 주시하다가 장미가 떴다는 말이 나오면 바로 저길로 날아가시면 돼요. 장미를 잡을 때 원거리는 딱히 공략이 필요 없습니다. 같이 하는 근거리 캐릭이 좀 잘해줘야 돼요. 일단 일반 난이도에는 장미가 젠이 되어 있네요. 근데 보통은 일반에서 잘 안 잡더라고요. 템이 좋은 게 나오질 않아서 그런가. 장미를 잡을 때는 이렇게 좌측 구석에서 잡으시면 돼요. 이 자리에서 치면 장미가 쓰는 스킬을 다 피할 수 있습니다. 아, 밑에 장판이 깔릴 때가 있는데 그때만 조심하시면 돼요. 일단 채팅을 올렸는데 일반 난이도는 아무도 오질 않네요. 이게 레벨이 높아지면 혼자서도 잡을 수 있겠는데요, 일반은? 일단 일반은 포기하고 지옥을 한번 찾아볼게요. 지금 지옥 일 난이도에 장미가 떴는데 여기 모여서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이제 보스 피가 천만 이하가 되면 끌어당기기 스킬을 씁니다. 그럼 그 끌어당기기 스킬을 쓸 때 이 근접이 뒤로 좀 빠져야 되거든요. 이렇게 끌어당길 때 뒤로 빠지기. 근데 저기서 계속 누가 치고 있죠? 이렇게 치면 보스 에너지가 다시 회복을 합니다. 그래서 공략을 좀 알고 해야 되는데 꼭 근접분들은 끌어당길 때 뒤로 좀 빠져줬으면 좋겠네요. 이 자리에 있으면 보스가 쓰는 스킬들을 대부분을 피할 수 있습니다. 한 가지만 잘 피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밑에 장판 깔리는 거, 이 장판이 여기 깔릴 때 조심해야 됩니다. 이렇게 장판이 깔릴 때 이런 식으로. 이게 공략을 몰라서 뒤로 안 빼는 분들도 있는데 일부러 끌어당길 때 붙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그럴 때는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하면서 여기 괴물의 정수, 이것도 많이 나오니까 꼭 먹어주시고. 또 찾아? 이런 경우에는 초보가 아니라 그냥 일부러 들이다 박는 겁니다. 그럼 그냥 빠져주시면 돼요. 그럼 여러분들은 손쉽게 장미를 잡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바이.